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소재 신정초등학교 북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및 근린생활시설, 학교 등이 혼재한 지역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 인근에 버스 정류장, 근거리에 인천 지하철, 센트럴파크역 등이 소재하여 전반적인 교통사정은 무난합니다. 인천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삼 타경 오오공일삼사 아파트 경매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십칠 다시 오 번지 송도더샵 하버뷰 천삼백사 동 육 층 육백삼 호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십일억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청구 금액은 육억 육천삼백이십칠만 오백칠십삼 원입니다. 건물 면적 백십육 점 삼삼 제곱미터, 삼십오 점 일구 평, 대지 면적 육십삼 점 일 제곱미터, 십구 점 영팔 평입니다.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팔억 이천삼백이십만 원이며 십일월 십오일 오전 열 시 이백십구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 중 토지 감정가 삼억 오천이백팔십만 원으로 삼십 퍼센트의 비율, 건물 감정가 팔억 이천삼백이십만 원으로 칠십 퍼센트 비율입니다. 제삼 종 일반거주지역, 경제자유구역, 성장관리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기본적인 위생 및 급배수설비, 도시가스설비, 소화전설비 및 경보설비, 승강기 설비 등 갖추었으며 본건단지 내 도로를 통해 인접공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입주년도 이천십일 년 사월, 총 여덟 개 동, 총 오백오십삼 세대의 아파트이며 난방은 열병합 지역 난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넷, 욕실 둘, 주방 및 식당, 거실, 드레스룸, 발코니 등입니다. 공급면적 백오십사 점 구오 제곱미터 중 전용 면적은 백십육 점 삼일 제곱미터이며 전용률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 소유자 채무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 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